자, 가등기 담보권자가 담보가등기 설정자를 상대로 가등기 담보법이 정한 귀속 정산 절차에 따라 본등기를 청구하는 사건입니다. 결국 담보가등기인지 아니면 소유권 이전의 가등기인지를 판단하는 거였는데요. 자, 다이아몬드 한번 보시죠. 가등기 담보법상 귀속 정산 절차에 따른 담보가등기에 기한 본등기 청구의 법적 성격이 무엇이냐라고 봤을 때요. 담보계약에 따른 담보권 실행입니다. 담보가등기로 본다라는 거죠. 결국 가등기 담보법상 담보가등기로 볼 수 있는지 아니면 소유권 이전의 가등기인지 이를 판단한다라는 거예요. 실제 소유권 이전으로 써 있어도 가등기 담보법이 적용된다라면 담보가등기로 보는 게 우리 법원의 입장입니다. 여기서는 어떻게 받는지 볼게요. 일단 먼저 논리를 보시죠. 가등기 담보 등에 관한 법률에 적용을 받는 담보가등기 권리자는요, 이러한 정한 귀속 정산 절차에 따라 귀속을 해야 돼요. 항상 처분 정산하면 안 됩니다. 가등기 설정자에 대하여 담보가등기에 의한 본등기를 청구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 담보가등기 권리자는요, 본등기 청구는 가담법 2조 1호가 정하고 있는 이 계약에 따른 담보권을 실행하는 것에 해당한다라고 볼 수 있어요. 결국 정산 절차를 밟아서 액수를 알려주고 결국 돈을 주면서 나머지 차액을 정산하면서 소유권을 넘겨받는 형식으로 귀속 정산을 해야 합니다. 그러면 이 사건에서 담보가등기인지 아니면 소유권 이전의 가등기인지를 판단해야 되는데요. 사안 보시죠. 매매 예약이 형식적으로 기재되어 있습니다. 이후 원고의 이 사건 가등기에 의한 본등기를 청구하는 의사표시, 소장에 이제 표시가 되어 있고요. 이 매매 예약일로부터 10년이 지났고요. 그래서 피고에게 도달한 사안입니다. 자, 원심이 그대로 인정이 되어서 상고가 기각된 사안인데요. 자, 밑줄 보시죠. 등기 원인이 매매 예약으로 기재되어 있기는 하지만, 매매 예약이니까 결국 소유권 이전의 가등기처럼 생각이 될 수 있어요. 하지만 이는 통상의 매매 예약이 아니었던 거예요. 문서를 살펴봤더니. 그래서 장래의 담보권 실행을 위한 수단으로서 등기 형식이었다. 다시 말해서 가담법이 적용되는 상황이었다. 그렇기 때문에 결국 이 제척기간의 적용 대상이 아니다라고 했습니다. 매매 예약을 위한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권을 행사하려면요, 매매 예약이 성립된 때부터 다른 기간의 약정이 없다면요, 무조건 10년이죠. 10년이 지나면 제척기간이 적용을 받아서 소멸됩니다. 그런데 여기서는 이제 주장을 그렇게 한 거죠. 매매 예약이었고 10년이 지났죠. 매매 계약일로부터. 그러니까 제척기간이 이미 도과했어요. 그러니까 결국 각하시켜 주세요 라고 얘기를 하고 싶었지만 알고 봤더니 이건 소유권 이전의 가등기가 아니라 담보가등기라고 보고 있어서 가등기 담보의 대상이었다. 그래서 제척기간의 적용 대상이 아니다 라고 판단하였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